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말씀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 말씀 통하여 새 힘을 얻고 이 말씀 통하여 살아갈 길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는 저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생각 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며 이 말씀 가운데 꼭 필요한 말씀이 우리 모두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앞서 예배를 시작하기 직전에 우리 함께 묵상을 나누면서 오늘 말씀의 이야기들 영상으로 함께 보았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특별히 틀었는데요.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고치신다는 이야기를 듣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캄보디아에서 봉사를 하면서 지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캄보디아에 한국인들이 세운 무료 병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의사분들이 가셔서 이제 돌아가면서 치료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는 무료로 치료해주고 오후에는 이제 돈이 있는 사람들한테 유료로 치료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병고침을 이제 무료로 받으려고 하루를 걸어서 왔어요. 24시간을 걸어서 와가지고 새벽부터 줄을 서서 치료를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의료시설이 없는 곳에서 고쳐줄 사람이 없는 곳에서 병을 낫는다는 것은 정말로 간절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다는 소문이 돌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따르면 무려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몰려드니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까 걱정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먹일 방법을 이제 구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빌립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먹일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빌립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거둔다 하더라도 적어도 200데나리온은 있어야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데나리온은 그 1데나리온이 하루 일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한 8달 정도의 월급이 있어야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한 것이죠.
그 이야기를 듣고서 그 옆에 있었던 안드레가 다시 한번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당장 우리가 어떻게 할 건 없는데 지금 이 어떤 어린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이것을 일단은 예수님께 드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축복 기도를 하시고 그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배불리 먹었고 더 시간 그 먹고 남은 것들을 모았더니 12바구니나 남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12이라는 숫자는 12제자, 12지파 이렇잖아요. 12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배불리 먹고 만족할 만한 결과를 낳았다라는 뜻을 이 12바구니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사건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입니다. 이 기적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복음서에 모두 나와 있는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네 복음서에 다 나와 있는 기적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5,000명이나 넘는 사람을 먹이자 사람들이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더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당신이 우리 왕이 돼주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이 열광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이렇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시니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 기적을 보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떠올렸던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왔습니다. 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는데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40년 동안이나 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기적을 베푸시자 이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보면서 모세를 떠올렸던 것입니다. 새로 태어난 모세가 바로 이 예수님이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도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 것이다. 다시 쉽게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라면 지금 우리를 지배하고 있던 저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우리도 독립과 해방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하였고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자 하였고 예수님을 통하여 나라의 해방과 번영을 꿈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기적을 통하여 조금 다른 시각을 보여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서 로마로부터의 해방과 나라의 번영과 내 삶의 만족을 추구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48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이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제부터 먹을 것을 주겠다. 근데 이 먹을 것은 다름이 아닌 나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제부터 나를 먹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주신 떡은 그저 생존을 위한 떡이었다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주는 떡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을 위한 떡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53절부터 57절까지 이 말씀을 조금 더 심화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53절부터 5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갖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먹고 나를 마실 때 너희 안에 생명이 있을 것이다. 나를 먹고 마시면 너희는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내가 너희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할 것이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잘못 이해하면 우리 그리스도교가 이렇게 식인 종교라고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은 말씀이죠. 실제로 로마 시대에 이 기독교에 대한 소문이 막 퍼졌었는데 사람 잡아먹는 종교다라는 소문이 퍼졌어요. 그래서 이 소문 때문에 기독교가 박해를 받는데 큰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보면 사람 잡아먹으라는 소리야, 예수님 잡아먹으라는 소리야, 이런 뜻으로 자칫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사실 우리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며 한 가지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이 그림 봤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여기 위에 써있죠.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것이 당신이다. 나쁜 것 많이 먹으면 나쁜 것으로 몸이 가득 차게 되고, 좋은 것 많이 먹으면 좋은 것으로 가득 차게 된다. 그래서 좋은 것 먹어야 좋은 몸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이 말은 사바랭이라는 사람이 예전에 했던 말에서부터 유래됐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먹었는지 말해달라. 그렇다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겠다. 네가 먹는 그것이 바로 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것 먹고 귀한 것 먹으면 우리 몸이 좋은 것, 귀한 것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건강한 몸이 됩니다. 근데 맨날 나쁜 거 먹고 젤리 먹고 사탕 먹고 <laughs> 이런 거 맨날 먹으면 온몸에 젤리와 사탕이 가득 차게 돼서 그 몸이 안 좋은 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몸도 그럴 텐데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도 당연히 이와 같은 이치일 것입니다. 우리가 늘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마음을 먹고 영혼에 좋은 것을 계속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의 심령이 좋은 것으로 빚어지게 되고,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심령에 좋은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을 계속해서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 안에 나쁜 것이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을 이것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똑같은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56절에서 이와 같이 선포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이것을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쓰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그렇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목숨을 거는 것, 그렇게 살아갈 때 진정한 생명이 피어나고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저께 마스크 쓰고 있는 성복 형제를 만났어요. 저희 처음 여기 새벽교회 부임할 때 그때도 한번 왔었는데요. 지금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박사과정 하고 있는데요. 이제 어저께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고 잠깐 이제 이번 주만 하고 또 미국으로 돌아가요. 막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원래 그 설교할 때 성도분들 일상 이야기는 잘 안 하는데 이제 가니까 <laughs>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박사과정이 엄청 어렵다는 거예요. 엄청 어려워서 이렇게 하루하루 버티는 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제 이 어려운 과정을 막 결국 하다 보면 어떤 경지에 이르게 되냐면 목숨을 걸지 않으면 학위를 못 딴다는 생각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 이제 목숨을 걸고 공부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목숨을 걸고 공부한다는 건 뭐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밥을 안 먹으면서 공부하는 건가? 목숨을 걸고 공부하는 게 뭐냐? 라고 질문을 했더니 아주 영 대답을 했습니다. 무슨 대답을 했냐? 24시간 논문만 생각하는 거라는 거예요. 모든 시간에 논문만 생각하는 경지에 이르게 되는 게 목숨을 걸고 공부를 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먹고 마신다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24시간 예수님에 관한 생각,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 예수님 손 꼭 붙잡고 걸어가는 삶을 놓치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김혜자 선생님, 성도님들 아시죠? 배우 김혜자 선생님. 김혜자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배우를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연기는 저입니다. 제가 연기고 연기가 곧 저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는 말이랑 똑같잖아요. 예수님이 나고 내가 예수님이 되는 경지, 늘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경지, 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경지, 모든 삶에서 예수님 붙들고 살아가는 경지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 먹고 사는 삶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우리의 일상으로부터 도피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마요. 그럼 내가 예수님만 생각해야지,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일을 할 때에나 사람을 만날 때에나 무엇을 하든지 화장실에 갈 때에나 잠을 잘 때에나 모든 삶의 자리에서 늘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걸 생각하고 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잊지 않고 늘 주님께 기도하고 늘 주님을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 먹는 삶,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신을 먹고 마시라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갑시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모든 일상의 자리로 예수님을 초대합시다. 사람은 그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떡은 다 그냥 다 배설되고 말잖아요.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생명의 떡은 우리를 예수님으로 빚어갑니다. 우리 주님은 이것을 위하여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먹고 마실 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되고 예수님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참된 의미였던 세상의 노예였던 삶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생명의 떡을 늘 먹고 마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에 나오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모든 순간순간 예수님의 뜻이 무엇일지를 묵상하며 예수님께 순종하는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께 스며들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 향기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놀라운 주님의 일이 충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 주관하시고 책임져 주옵소서. 나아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 예수님의 생명에 붙들려 부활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서 하나님 찬양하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